자, 퇴근하고 왔더니 따끈따끈하게 밸런스 조정 2차 안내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볼게요. 키세 밸런스 조정 제외 관련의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링 showtime skill에 대한 수정사항이 추가되었습니다. 아, 키세는 이번에서 빠졌나봐요. 그리고 링은 뭐가 좀 showtime이 또 바뀌었나봐요. 그래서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에 안내해드릴 내용은 앞서 10월 4일 공지된 밸런스 조정 1차 사전 안내에 이어 10월 31일 업데이트 진행 시 적용될 정기 밸런스 조정 중 상향 영웅에 대한 사전 안내입니다. 이번 영웅 밸런스 조정의 목적은 기존까지의 영웅 밸런스 조정에서 미처 포함되지 못했거나 성능 향상이 의미있게 이뤄지지 못했던 영웅들에 대한 상향이며, 이를 통해 에픽세븐 전투 경험을 더욱 다양하고 풍부하게 만들고자 합니다. 금번 상향되는 영웅들이 계승자님들의 전략에 적절히 녹아들어 다양한 공방 상황에서 다채롭게 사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지난 1차 사전 안내 상향 예정인 영웅 내역 안내 시 키세가 포함되었으나 이번 상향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아이, 하는 김에 같이 하지. 딜개수라도 좀 높여주지 왜 뺐을까요? 키세는 보다 신중한 검토를 통하여 다음 밸런스 조정에 포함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초 공지에 누락되어 계승자 여러분께 혼선을 드린 점 죄송합니다. 네, 테네브리아가 상향이 되고요. 도미니의 링이 상향되고 실험체 세즈가 상향이 됩니다. 암살자 시더, 승부의 제라토, 미르사 엘스, 아로엘 엘슨. 아, 몇 개냐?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명이나 상향을 받네요. 좋고요. 네, 안녕하세요. 테네브리아, 암흑폭발, 피해량이 20%나 증가해요. 어우, 엄청 세지죠? 불길한 번개, 속도 감소도 발생시켜요. 엄청 좋아지네요. 그리고 나이트메어, 85%를 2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키고 75% 확률 1턴간 수면을 발생시킵니다. 어우, 뭔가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도 지금도 잘 쓰시는 분들 많았는데 이거 평타 데미지도 올라가고 속도 감소도 추가되고 수면도 있고 난리네 난리. 자, 테네브리아는 당초 다양한 약화 효과와 공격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적을 제압하는 영웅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장시간 활약하기에 다소 불리한 조건을 지니고 있어 전투 초반에 확실한 영향을 줄 수 있는 효과 추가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나이트메어의 적 전체 수면이라는 위력적인 약화 효과가 추가됩니다. 수면은 확정 치명타를 유발하므로 다음 이어지는 아군 공격으로 방어력 감소와 수면의 강력한 시너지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테네브리아는 불길한 번개 스킬로 적의 턴 수급에 제약을 걸어왔습니다. 이번 상향을 통해 적 전체 속도 감소 약화 효과가 추가됩니다. 네, 행동 게이지 감소의 속도 감소까지 적은 자신의 턴이 올 때까지 테네브리아가 속한 파티의 강력한 공격들을 견뎌내야 합니다. 네, 평타 암흑 폭발 피해량이 증가했고요. 약화 효과 유발 및 딜러로서 역할까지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네, 전투 초반에 확실한 승기를 잡을 수 있도록 약화 효과 기반의 마도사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도 잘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 약팔이 영상도 올렸었는데 많이 좋아졌네요. 하향된 건 없죠. 그냥 순수하게 좋아졌어요. 테네브리아가 제 생각에 테네브리아 루투비가 상향에 상향에 상향을 거듭해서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laughs> 뭐지? 에픽세븐의 마스코트 같은 존재인가? 아, 계속 계속 상향시키네요. 아, 그렇죠. 아쉬운 점이 아레나 지금 옛날부터 지금까지 물속성 메타라서 뭐 디지도 있고 해변의 벨로나도 있고 크라우도 있고 뭐 여래저래 루나는 안 쓰죠. 뭐 이래저래 물속성 영웅들이 방덱에 많이 포진돼 있어서 좀 아쉽네요. 자, 실험체 세즈. 자, 실험체 세즈는 제가 좋아하는 영웅이죠. 아, 평타가 아니구나. 이 스킬 마수의 발톱이 45% 확률로 1턴간 기절시킵니다. 15% 확률이 올랐어요. 그리고 똑같이 행동 게이지 50% 증가시킵니다. 똑같고 빛의 폭풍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적 처치 시 소멸시키고 스킬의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방어력을 30% 관통하며 대상이 기절 상태라면 방어 100% 관통합니다. 상향은 상향인데 아까 막 그 게시판에 막 너무 떡상했다라고 해가지고 <laughs> 너무 떡상한 걸 기대했는데 제가 실험체 세즈 많이 써봤잖아요. 아, 이게 떡상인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원래 이 스킬 이거 잘 안 걸리거든요. <laughs> 이 스킬 딜 스킬로 쓰지 기절 기대하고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약간 애매하고요. 소멸은 좀 제가 써보면서 체감을 좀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확실히 좋고요. 요건 좋아요. 요건 좋은데 미묘합니다. 네, 잘 모르겠어요. 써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자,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방어력 30% 관통이 좋긴 한데 네, 역시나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실험체 세즈, 테네브리안 좋아요. 실험체 세즈는 적 기절이라는 조건이 필요한 대신 그에 상응한 폭발적인 데미지를 가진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실험체 세즈를 이용하는 조합은 높은 데미지로 적을 제압하더라도 이후 부활과 같은 효과를 가진 영웅들에 대해 무력한 상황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빛의 폭풍 스킬의 소멸 효과를 추가로 가지게 됩니다. 릴리벳이 가지고 있는 소멸과 동일한 효과이며 빛의 스킬의 높은 데미지로 적을 제거함과 동시에 부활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예, 요건 좋네요. 이렇게 읽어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실험체 세즈를 아레나에서 좀 실험해봤을 때 루엘 같은 게 등장하면 되게 빡쳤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원천 차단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예, 소멸시키고 윈드라이더로 숨어버리면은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겠네요. 기절 조건 미달성 시의 성능 보완입니다. 네, 의미 있는 데미지를 가하기 위해서 적 기절이란 조건이 필수였습니다. 이는 많은 계승자님들께서 아쉬움을 느꼈던 부분입니다. 기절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상황이라도 충분히 제 몫을 다할 수 있는 기존 방어력 관통 수치 30%가 부여됩니다. 기본적으로 높은 피해량에 더해진 30% 관통 수치는 혹여 기절을 발생시키는 동료가 없는 상태에서 확실한 체감을 줄 겁니다. 요거는 써봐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확실한 체감을 줄 거라고 하니까 갑자기 좋아 보이네요. <laughs> 방어력 관통 30%가요. 제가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방어력 관통 수치 30%가 얼만큼의 체감인지 아직 잘은 모르는데 제가 상향된 후에 한번 써볼게요. 좋아 보이긴 하는데 30%가 아직 피부로 와닿지가 않아요. 물론 좋긴 한데, 엘리아 끼면 반각 없어도 반각 걸린 놈 때리는 수준. 아, 그러네요. 엘리아 끼면 50% 수준인지 거의. 그렇게 생각하니까 좋네요. 엘리아 끼면은. 방어력 관통 30%면 딜 50% 증가해요. 엘리아 끼면 체르미아급이에요. 체르미아급이면은 좋죠. 체르미아급이면 엄청 좋죠. 무속성 딜러인데, 그러면은 이세타마 실험체 세즈도 나올 수 있는 각이네요. 좋네. 네, 안녕하세요. 네, 기절 걸리는 확률도 증가했고요. 효과적인 견제 수단으로 활용되길 바랍니다. 이게 처음 읽었을 땐 조금 긴가민가 했는데, 그 말씀들을 듣고 보니까 진짜 많이 상향됐네요. 진짜, 진짜, 진짜 많이 상향됐어요. 이제 어떤 영웅이랑 조합하느냐가 문제인데 여전히 실험체 세즈는 단독으로 쓰긴 좀 어렵거든요. 물론 요런 게 있어도 어떤 영웅이랑 조합하느냐가 문제인데 예전에 키웠던 대장 퍼지스랑 제가 있으니까 리코리타랑 한번 후기를 남겨볼게요. 옛날 똑같은 덱으로 써서 확실히 좋아는 졌습니다. 네, 많이 좋아졌어요. 릴립의 상위환이에요. 네. 아니, 왜 싫어요? 좋아요 눌러야지. 지금 실험체 세즈가 창고에서 지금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지금 좋은 행복한 상향을 받았는데 좋아요로 혼내줍시다. 자, 도미니엘 갈게요. 도미니엘은 거대한 얼음으로 모든 적을 공격하여 90% 확률로 도미니엘이랑 같이 써야겠네, 실험체 세즈를. 와, 90% 확률이에요? 미쳤다. 거의 월강 아라민타급인데? 자, 90% 확률로 1턴간 기절시키고 또 50% 확률로 행동 게이지도 깎아요. 낮은 약화 효과 확률로 인해 사용하기 까다로운 영웅이었습니다. 기절 확률을 집중적으로 상향했습니다. 90%라면은 4명 중에 효과 적중 높이만 3명은 걸릴 수 있다는 건데, 어우, 도미니에 써야겠는데요? 네, 도미니를 써야겠네. <laughs> 자, 링 고리 던지기 후 고리를 던져 적을 공격하여 75% 확률 강화 효과를 1개 제거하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킵니다. 행동 게이지 증가는 언제나 좋고요. <clears throat> 쇼타임은 무작위 강화 효과가 공격력 증가 대로 바뀌어요. 보호막은 없어졌나봐요. 네, 보호막은 없어졌고, 공격력 대가 추가됐고 지속 회복이 추가됐네요. 이렇게. 현재 링의 쇼타임 스킬의 무작위 강화 효과로 지속 회복이 포함되었으나 스킬 튜팁에 빠져 있었고요. 이 공격력 증가 대만 추가됐네요. 네, 고리 던지기 상향됐고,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이 정도의 강화로는 링이라는 애매한 포지션을 쓰기가 조금 애매해요. 지금 여전히 애매합니다. 딜러도 아니고 힐러도 아닌 것이 서포터인데 서포터도 쇼타임, 쿨타임이 워낙 길어가지고, 자, 전용 장비가 나와야 될 것 같네요.
자, 승부의 제라토. 대지의 분노 후에 솟구친 지면으로 대상을 포함한 2인을 공격하여 약화 효과 2개를 전이시키고 자신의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최대 생명력 비례해서 증가하고요. 두 명이나 공격하네요. 빌트레드 같이 바뀌었죠. 기절, 수면, 명중 감소에 걸리지 않아요. 반격하고요. 천재지변은 자신에게 2턴간 방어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약화 효과가 난무하는 특수 상황에서 자신의 진면목을 발휘할 수 있는 영웅입니다. 근데 약화 효과 대처 능력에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고 마도사 본연의 낮은 생존력에 대한 보조 수단이 없어서 높은 난이도가 요구되었습니다. 다방면의 상향은 이루어졌는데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다방면의 상향은 이루어졌는데 네. 애매하죠. 다방면으로 상향했다는 거는 다방면으로 애매해졌다는 거예요. 애매합니다. 명중 감소 역시 면역됩니다. 전이하는데 방해되는 명중 감소 약화 효과는 큰 위협 요소였습니다. 안정적으로 적에게 자신의 약화 효과를 전이할 수 있고요. 반격 스킬 위력 및 효과 상향입니다. 2명 타격, 2개 전이. 생명력 회복 기능도 눈여겨봐주시기 바랍니다. 생명력을 좀 많이 회복하나 봐요. 방어력 증가는 언제나 좋은데, 계승자님들께 선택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애매하네요. 애매해요. 방덱으로 만나면 빡칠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얘가 마도사가 기본 생명력이 너무 약해서 잘 죽을 거예요. 물론 템 세팅에 따라 틀리겠지만. 자, 암살자 시더. 문제가 많은 영웅이죠. 도끼로 적을 공격하여 50% 확률로 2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중독이 삭제되고 방어력 감소로 바뀌었어요. 좋죠. 방어력 감소 훨씬 좋죠. 이거 확정이네요. 100%네요. 50% 확률이구나. 100%는 아니네요. 처형 후, 각성 후, 1턴간 침묵 발생시키고 행동게이지 감소하고 2턴간 회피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적의 소울도 제거시켜요. 와, 요게 변수다, 요게. <laughs> 얘가 엄청 빠르거든요. 암살자 시더가 거의 선턴을 거의 잡는데, 그러면은 회피 증가를 발생시키면은 교월몽약 끼면은 70%예요. 야, 짜증나는데, 그러면은. 이것도 회피, 거기다가 암살자 카르투아까지 있으면 85% 확률이고요. 아, 이거 짜증나는데. 네. 소울 제거, 방대개 쓰라는 <laughs> 얘기예요. 적의 소울을 제거합니다. 그러네요. 이거 보조형 라츠 덱을 견제할 수 있겠다. 우리 보조형 라츠라든지 월강 키세로 한방 내는 그런 덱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차단할 수 있는 대항기가 생겼네요. 암살자 시더라는 변수가 생겼어요. 최상위급 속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적의 특정 공격 덱을 구성을 견제하는 영웅 상향됐습니다. 맞네요. 이게 적의 특정 공격 덱 구성을 견제하는 영웅, 보조형 라츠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네, 처형 스킬 사용 시 적의 소울을 20개 제거할 수 있고요. 자, 이거 좋네요. 보조형 라츠나 바사르나 마도사 타그엘 저격하겠다는 거네요. 네. 아, 이것도 아레나 메타가 요동치겠는데요, 지금. <laughs> 심상치 않은 지금, 랭커분들 머리가 좀 복잡하시겠어요, 지금. 아, 네. 생존에 있어서 다양한 변수를 발생시킵니다. <clears throat> 네. 적을 제압하는데 훨씬 효과적이죠. 회피와 강화 효과와 더불어 도적 아티팩트와의 조합, 다양한 시너지 영웅. 아, 머리 아프다. 네, 암살자 시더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재밌는 영웅은 됐어요. 재밌어졌어요. <laughs> 네, 엄청 재밌게 사용됐어요. 근데 워낙 암살자 시더나 콜리 같은 애들이 속도도 빠르고 유틸성도 좋은데 딜 개수가 워낙 높은 친구들아 딜링도 무시 못하거든요. 이 친구들이 또 패시브가 얘네 좀 좋아가지고 아, 네. 변수가 좀 생겼어요. ROL 검과 방패로 적을 공격하여 강화 효과를 2개 해제합니다. 네, 크게 의미 없고요. 전투 시작 시와 자신의 턴 시작 시, 아, 네. ROL 크게 의미 없어요. 여전히 네, 월광 삼성으로 나오면 빡치는 영웅이에요.
네, 기사 본연의 능력이 돋보이도록. 네, 호위 그 보호막 개수를 대폭 상향시켜서 월광 세실리아와의 차별점을 좀 둬야지. 이게 이런 식으로 상향하면은 여전히 안 쓰이죠. 전직을 내오던가. ROL은 좀 애매하게 지나갔어요. 미르사는 회피율이 50% 증가합니다. 비껴내기 후에 회피 성공 후 자신의 쿨타임이 1턴간 감소하며 2턴간 속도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뭐야, 뭔 소리야 이게. 회피형 도적이 주된 컨셉이었음에도 생명력을 기준으로 회피율이 증가하는 다소 난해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일단 생명력 조건에 따라 발동되던 추가 회피율을 기본 편입시켜 기존 20%던 기본 회피율을 50% 대폭 상향했습니다. 뭔 소리죠? 기본 회피가 50%인데 비껴내기, 아, 이거 패시브인가요? 기본 회피 50에 교월 20에 암카 15에서 85. 아, 기본 회피율을 50%로 증가시키는 패시브인가봐요, 이거는. 자, 암시더, 미르사, 비올레토, 암카 조합이 나오나요? <laughs> 아, 무섭다. 나올 것 같다. 자, 엘슨. 아, 쿨타임이 1턴 감소하고요. 유성우 쿨타임이 감소하고, 빛의 가호. 아군 전체에 강화 마법을 걸어서 모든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시키고요. 2턴간 공격력 증가와 방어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회복량은 대상의 최대 생명력 비례 증가하고요. 쿨타임 감소하고, 모든 아군 생명, 이거 엘슨, 그 옛날 엘슨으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이거는? 쿨타임 감소했고, 네, 얘 소울본 쓰면 원래 3턴이잖아요, 이거. 2턴간 공증과 방증이 옛날 엘슨으로 돌아갔는데요. 이 정도면은. <laughs> 그러네요. 회복도 추가됐네요.
그렇죠. 옛날에는 3턴이었는데 4턴, 3턴으로 됐는데 그래도 4턴, 3턴 정도면은 엄청, 엄청 불편한 수준은 아닐 거예요. 엄청 불편한 수준은 아닌데 회복력 추가도 됐고 유성우 쿨도 감소했고요. 초보분들한테는 심연이나 미궁 깰 때 옛날 엘슨의 느낌으로 쓸 수 있겠네요. 아마 고인물들한테는 얘가 들어갈 자리가 좀 없어 보이는데 요즘 찰스만 해도 엘슨보다 훨씬 좋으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네, 그쵸. 많이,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엘슨은 완전 떡상했는데 에픽세븐이 옛날 엘슨이 활약하던 그 엘슨, 디에리아, 리코리스 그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상향돼도 좀 시큰둥하네요. 이렇게 봤습니다. 키세 벨페 왜 취소했는지, 지식의 가로 노태 기간을 왜 늘렸는지, 불투운용 또 나오죠. 실세즈 존나 좋아졌는데 구리다는 새끼들은 뭐냐. 키세 왜 빼는데 실세즈. 네, 키세가 없어졌고 실험체 세즈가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댓글이 있네요. 네, 키세는 빨리 좀 넣어주시고요. 실험체 세즈는 제가 한번 써볼게요. 딱 봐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네. 이 효과가 체감이 얼마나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상향돼서 좋긴 한데, 네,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멸은 좋죠. 소멸은 변수를 줄이니까 좋고, 요게 체감이 좀 많이 와야 좀 잘 쓰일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실험체 세즈 기사단전에서 잘 쓰고 있어서 상향되면 더 잘 쓰이겠죠. 아레나에서도 활약이 가능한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10월 31일 예정되어 있는 밸런스 패치 사전 예고를 봤습니다. 그래도 좀 재밌게 많이 게임이 진행된 것 같아요. 오늘 밸런스 패치의 가장 인상 깊은 내용은 여기 암살자 시더였고요. 얘가 어떻게 활약되느냐에 따라서 아레나 메타가 좀 많이 바뀌겠네요. 기존의 방덱 일변도로 갈지 아니면 암살자 시더 같은 애들이 더 추가돼서 회피형 방덱이 나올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밸런스 패치 사전 예고 같이 읽어봤습니다. 오늘 패치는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앞으로도 즐거운 에픽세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